네, 옆에 계신 분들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예배를 기뻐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예배를 기뻐하십니다. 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를 드리기에 참 좋은 날입니다. 네, 비도 오고요. 또 계속된 새벽 기도를 통해 피로도 누적됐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예배 드릴 수 없는 상황에서 드리는 예배를 가장 기뻐하십니다. 네, 좋은 시스템이 있고 참 건강한 몸이 있고 예배 드리기 좋은 여건에서는 사실 누구나 다 예배 드릴 수 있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오늘처럼 계속되는 새벽 기도 때문에 육체도 피곤하고 조금 쉬고 싶고 또 비까지 이렇게 많이 내리니 사실 쉬고 싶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배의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의 예배를 하나님께서 진심으로 기뻐하실 겁니다. 아멘. 누구나 다 성공하기를 꿈꾸지 않습니까? 내 직장에서 또 내 가정이 또 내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에서 다 누구나 성공을 원합니다. 하지만 신앙인은 우리는 정말 신앙인으로서 성공하기 위해 안간힘을 다하며 살아야 됩니다. 그냥 시간 흘러가는 대로 그렇게 사는 것이 아니라 내가 내 직장에서 내 삶의 환경에서 성공적인 삶을 위해 안간힘을 쓰는 것처럼 내가 가진 신앙을 통해서도 신앙인으로 성공하기 위해 안간힘을 내며 살아야 됩니다. 그렇다면 신앙인으로 우리가 성공했다는 것 무엇으로 우리가 증명받을 수 있습니까? 물질의 축복일까요? 아니면 건강의 축복일까요? 자녀들의 잘 되는 걸까요? 삶 자체가 만사형통한 것, 그것이 신앙인으로 성공했다는 증거일까요? 그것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축복이지만 사실 신앙인으로 성공했다는 것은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이 내 삶을 통해 이루어지는 것을 보는 것, 사실 이것이 진짜 신앙인의 성공일 겁니다. 나약한 나를 통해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이 기적처럼 성취되는 것이 내 삶을 통해 증명되는 것, 이것이 진짜 신앙인으로 성공하는 것이고, 한평생 신앙인으로 살아가면서 이러한 일들을 맛본다는 것은 엄청난 은혜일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성도로 부르셨는데 우리를 부르신 데는 분명 하나님의 뜻하심과 계획하심이 있습니다. 작게는 이 나라는 한 사람의 변화에서 크게는 인류 전체 역사를 변화시키시는 그런 계획을 가지고 계시고 또 만들어 가고 계시다는 것이죠.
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은 사실 우리의 한계를 뛰어넘는 그런 뜻하심이며 계획하심입니다. 즉 우리로서는 도저히 이루어낼 수 없는 일들을 하나님은 뜻하심과 계획하심으로 또 우리를 통해 그것들을 성취해 나간다는 거죠. 이 얼마나 놀라운 성공입니까? 성공적인 신앙인의 첫 번째 단계는 바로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이루시기를 원하는 뜻과 계획을 발견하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비전입니다. 나는 작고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이런 나를 더러 귀하게 사용하시겠다는 나를 향한 하나님의 비전을 발견한다면 변화는 시작이 되어 가는 것이죠. 이 큰 꿈과 비전이 있으면 사실 사람이 넉넉해집니다. 여유로워지고요. 자신감이 생깁니다. 두렵거나 무섭지 않습니다. 당당해집니다. 이건 개인이건 공동체이건 마찬가지입니다. 꿈이 있는 성도나 꿈이 있는 교회는 작은 것에 집착하지 않습니다. 그것이 큰 문제가 되지 않는다면 작은 일에 소리를 높이지 않고 작은 일에 목숨을 걸지 않습니다. 과거 한국교회는 큰 꿈과 비전을 가지고 성장해왔죠. 전쟁으로 폐허가 된 나라를 다시 일으켜 보겠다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우리 믿음의 선진들이 기도했고요. 교회가 이 나라를 책임지겠다라는 비전을 가지고 교회가 나라를 위해 열심히 기도했고, 열방 선교의 큰, 큰 꿈을 가지고 수없이도 많은 선교사들을 파송하고 지원하고, 또 청년들은 목회자가 되겠다고 선교사가 되겠다고 신학교에 지원하였습니다. 또 전도에 힘썼고 복음을 전하는 일에 한국교회는 큰 꿈과 비전을 가지고 여기까지 달려왔습니다. 그래서 한국교회는 놀라운 부흥을 맛보았지요. 하지만 지금 한국교회는 꿈과 비전을 잃어버린 듯합니다. 돈에 목숨을 걸고요, 건물에 집착을 하고 정치와 권력에 참여하고 건물을 높이 세우는 일에, 교회에 멋지고 화려한 시스템을 채우는 일에, 자신의 이익을 위해 또 자신이 손해보지 않는 일에 아주 사소하고 작은 것들에 집념하고 집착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큰 꿈과 비전을 잃어버린 교회의 모습인 것이죠.
하지만 비전이 있다면 작은 일에 집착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더 큰 꿈을 향해 나아갈 사람이고 하나님의 큰 꿈과 비전을 이루어 나가야 될 사람인데 작은 것에 집착하고 목매지 않는다는 것이죠. 성공적인 신앙인의 두 번째 단계는 바로 기다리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확실하면 반드시 성취될 것이다 라는 믿음을 가지고 기다립니다. 그러나 사실 이런 성공을 맛보기가 어디 쉽겠습니까? 누구나 이런 하나님의 계획이 성취되기까지 오랜 기다림과 인내의 시간을 거쳐야 됩니다. 참고 기다리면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지는데 그것을 참고 인내하고 기다린다는 것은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저 또한도 이 42년간의 신앙생활과 12년간의 교역자 삶을 뒤돌아볼 때 가장 많이 후회되는 것이 무엇이냐면 좀 더 참을 걸, 좀 더 기다릴 걸, 좀 더 참고 좀 더 기다렸다면 더 성숙해지고 더 겸손하고 더 충성스러운 하나님의 일꾼으로 자라났을 텐데 기다리지 못하고 참지 못했다는 것이 참 후회스럽습니다. 창세기 12장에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내게 복을 주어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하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15장에서는 셀 수 없는 무별을 보여주시면서 내 자손이 이와 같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고, 17장에서는 아들을 주실 건데 그에게 복을 주어 여러 민족의 어머니가 되게 하고 민족의 여러 왕이 그에게서 나오게 하겠다. 나는 아브라함을 통한 큰 꿈과 비전을 계획해 두셨습니다. 이 얼마나 큰 꿈과 비전입니까? 하지만 아브라함과 사라는 기다리지 못했죠. 자신의 계획을 하나님의 계획보다 앞장 세웠습니다. 그래야 사라의 종 하갈을 통해 아들을 낳았습니다. 누구입니까? 이스마엘을 낳았습니다. 뭐 어찌됐든 간에 오랫동안 기다렸던 아이인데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사라를 통해 낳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법적으로 문제가 되는 것도 아니고 더군다나 대를 이을 아들인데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아들을 주실 것이며 그에게 복을 주어 여러 민족의 어머니가 되게 하고 민족의 여러 왕의 조상이 될 이 약속의 아들 이삭은 더 이상 기다리지 않고 원하지 않고 이제는 다 늙어서 전혀 아이를 낳을 수 없는 자신의 처지를 생각하면서 이스마엘이나 그런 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고백했습니다. 나는 이제 아이도 가졌고 내 몸은 더 이상 아이를 낳을 수 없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계획은 나를 통해 이제는 성취되지 못합니다. 그러니 저 이스마엘이나 그런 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고백한 것이죠. 왜요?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이루어지는 데는 너무나도 오랜 시간이 걸리기 때문입니다. 내 상황과 처지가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도저히 이루어낼 수 없는 상황까지 하나님은 몰아가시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계획대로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그 놀라운 뜻과 계획하심, 그것을 기다려내는 것이 여간 힘든 일이 아닙니다. 어쩌면 그래서 많은 신앙인들이 성공적인 신앙생활을 하지 못하는 듯합니다. 우리의 계획은 사실 뭔가 큰 변화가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당장 내 눈앞에 뭔가 보이고 잘 되는 것 같고 내 계획이 잘 선택한 것 같고 뭔가 하나님의 계획은 더디기만 하고 아직 이루어질 전혀 기미가 보이지 않는데 내가 설계한 내 계획은 당장 내 눈앞에 현실로 보이기 때문에 우리의 계획은 뭔가 큰 변화로 보여집니다. 저도 제 삶을 다시금 뒤돌아보면 하나님께서 인도하셨다라고 생각했는데 가만히 생각해보니 인도하신 게 아니라 하나님이 수습하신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 때가 많습니다. 더 참고 기다리지 못하고 제 갈 길을 계획하고 선택해서 무작정 가다 보니 이거 이대로 놔뒀다가는 큰일 나겠구나. 그래서 하나님이 수습하신 게 아닌가 싶습니다. 하지만 제 계획이 마치 하나님께서 예정하시고 작정하신 계획으로 포장할 때가 많습니다. 인도하심이 아니라 하나님은 수습하신 것이었습니다. 아마도 아브라함이 이스마엘을 얻었을 때도 그렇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이스마엘을 얻고 정말 행복했겠지요. 내 계획이 하나님의 뜻인 것처럼 합리화하며 이제 다 이룬 듯하여 이스마엘을 보면서 굉장히 만족하며 행복했을 겁니다. 그런데 그 행복은 길지 못했습니다. 아주 잠깐이었습니다. 내 계획으로 내 눈앞에 보였던 무언가는 그것이 우리에게 주는 기쁨은 아주 잠깐이라는 거죠. 도저히 이루어지지 않을 것 같았던 아브라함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 이제 이루어진 것이죠. 아이를 낳을 수 없는 몸에서 이삭이 태어났습니다. 이 이삭의 출생은 기쁨과 동시에 내 계획이 잘못되었음을 증명했습니다. 나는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내가 계획한 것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된 것이구나 라고 생각했지만 그 기쁨은 잠깐이며 그것으로부터 시작된 이 불행은 내 계획이 잘못됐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아브라함의 인간적인 계획이 만들어낸 비극이 시작되었습니다. 바로 이삭과 이스마엘의 갈등이 시작되었고 하갈과 이스마엘은 그 가정에서 쫓겨나게 되었고 이 갈등은 지금까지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의 갈등과 전쟁으로 계속되고 있습니다. 누구 때문입니까? 하갈 때문입니까? 아브라함 때문입니다. 어쩌면 하갈은 억울합니다. 자신의 뜻과 계획이 아니었는데 그는 쫓겨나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을 앞세운 아브라함의 계획 때문에 하갈과 이스마엘은 종노릇하는 자들이 되었고 육체를 따라 난 자들이 되었고 성령을 따라 난 자를 박해하는 자가 되었고 버려진 자가 되었고 유업을 얻지 못하는 자들이 되었다는 것이죠. 이것이 하나님의 계획을 앞장 세우는 우리의 계획의 결말인 겁니다. 율법주의를 남겼고 육체의 삶을 종속시켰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뜻과 계획은 어떠한 결말을 맺었습니까? 아브라함은 기다리지 못했을지라도 하나님의 뜻과 계획은 반드시 성취되었고 약속의 언약의 은혜의 언약이 되었고 그들을 자유케 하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난 자는 성령을 따라 난 자가 되었고 그의 어미는 자유 있는 여자가 되었고 아브라함은 열국의 아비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우리의 계획의 결말이 되는 이 여종과 그의 아들을 내쫓으라고 우리에게 말합니다. 우리는 자유 있는 여자의 자녀이고 성령을 따라 난 자들이고 열국의 아비의 자녀이기에 다시는 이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고 오늘 말씀에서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의 큰 뜻과 계획을 이루는 도구이니 율법에 또는 육신적인 것에 목매어 종으로 살지 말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자유를 주셨으니 굳건하게 서서 참된 신앙인으로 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는 잘 배우지 못했습니다. 사실 공부도 못했고요. 비빌 언덕도 없고요. 부모님으로부터 받은 것도 없고 앞으로도 받을 것도 없습니다. 그런데 저는 참 자존감이 교만할 정도로 높습니다. 뭘 해도 자신이 있고요. 이 멘탈도 강하고요. 제 아내가 저랑 결혼한 이유가 바로 이유 없는 저의 자신감 때문입니다. 아무리 봐도 아무것도 없는데 왜 이리 자신감이 넘칠까? 분명 뭔가 있을 것이다. 하지만 아직까지도 그 뭔가를 찾지 못했습니다. 아무것도 없지만 자신 있게 제가 당당하게 살 수 있는 것은 제 어머니가 제게 주신 큰 꿈과 비전 때문이에요. 너무 가난해서 아무것도 꿈꿀 수 없던 그때에 어머니는 저에게 제 출생의 비밀을 알려주셨습니다. 네가 비행기를 타고 전 세계를 다니는 태몽을 엄마는 꾸었다. 널 위해 기도하면 자꾸 하버드가 나온다. 너는 하버드를 갈 거다. 뭐 그냥 저를 위로하는 선의의 거짓말로, 저는 선의 거짓말입니다. 하지만 제 마음 한구석에는 혹시 모르지 않을까? 언젠가는 될 수도 있는 거 아닐까? 그 큰 꿈을 품으니 없어도 저는 당당해지고 자신 있고 부끄럽지 않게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사실 지금도 현실을 보아서는 절대 그 어머니의 이 태몽과 그 기도는 거짓부렁입니다.
절대 이루어질 수 없는 꿈입니다. 하지만 저는 저 때에 이루어지지 않아도 제 세 자녀의 때에 이루어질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삽니다. 그래서 새 아이를 통해 효도 받을 것을 믿고 잘 모시고 있습니다. 저를 하버드로 데려가지 않을까 싶어서 잘 새 아이를 모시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육신의 자녀가 아니라 영의 자녀입니다. 성령으로 난 자들의 자녀인 것입니다. 종의 여자의 자녀가 아니라 열국의 어머니, 열국의 아비의 자녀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인생에 잘 풀리지 않는 삶의 어려움 때문에 낙심하거나 좌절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를 성도로 부르시는 것에서는 분명 하나님의 큰 뜻과 비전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큰 꿈과 비전을 이루어 나갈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우리의 삶에 풀리지 않는 그 조그만 문제 가지고 하나님이 계시네 안 계시네, 나와 함께 하시네 안 하시네, 우리가 그렇게 눈물을 흘리며 좌절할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참고 기다린다면 반드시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이루어내 가신다는 겁니다. 우리는 큰 일을 감당할 사람들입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은, 우리 청복교회는 큰 꿈과 비전을 이루어낼 성도이며 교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작은 것에 목숨 걸어서는 안 됩니다. 내 뜻대로 되네 안 되네, 나는 인정을 하네 못하네, 작은 것에 목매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큰 꿈과 비전을 이루어 나갈 성도이고 교회이니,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이루어 나가실 그 놀라운 표대를 향하여 우리는 큰 꿈을 가지고 자신감을 가지고 당당함을 가지고, 지금은 뭔가 그것이 안 되는 것 같고 내 계획이 맞는 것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이루어 가실 큰 꿈과 비전을 가지고 참고 기다릴 때 하나님은 우리의 계획으로 우리의 잘남으로 이루어낼 수 있는 것보다도 더 크고 놀라운 일을 행하여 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큰 꿈을 이루어 나갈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믿으면서 종의 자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약속 있는 자의 자녀로 우리가 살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할 때 반드시 하나님의 놀라운 뜻과 놀라운 계획이 우리를 통해 반드시 성취되어지는 성공적인 신앙인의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런 삶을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원하고 소망합니다.